네, 7월 20일 지금 현재 저녁 9시 59분, 거의 10시입니다. 지금 밤 10시인데 이제 퇴근을 하고 이제 또 시장에 간단한 기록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시장은 일단 당분간 피해 있어야 되는 게 완전히 확실해졌고, 이쯤에서 사실 차트상으로 볼 때 좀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다가 빨간색 60일선에 맞고 떨어지면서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을 그려주기를 좀 바랬는데, <coughs> 일단은 <clears throat> 거래량이 많이 받쳐주지는 않았지만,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그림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다 지금 파란색 하락 중입니다. 차트상으로만 보면은 일단 이렇게 그려보시면 이 위는 일단 당분간 따질 이유가 없어서 위는 안 그리고, 일단 전 직전 저점 부근인 3000, 우리 시장 기준으로 업비트 원화 기준으로 3400 라인, 3400에서 여기 밑에 꼬리 기준으로 하면은 3200 라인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밑에 꼬리 요쪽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그러면은 3200 라인까지, 3200 라인까지 1차 지지. 그 다음에 저는 요렇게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 요렇게 계단식으로 일단 그려놓는데, 여기를 보면은 여기가 약 2500 정도, 그리고 여기가 2000 정도, 2100 정도 됩니다. 여기가 2500 정도, 2100 정도가 됩니다. <clears throat> 보통 바운더리를 일단 시장에서는 한 2800 정도 라인, 요쪽에서 지금 요 구간 2800 정도 라인에 일단 1차 지지선 확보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3200, 2500, 2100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락을 크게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진짜 최악의 경우에는 이 세 개도 금방 돌파하면서 쭉 내려 빼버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을 장기적인 안목이다, 단기적인 반등이다 하면서 매매하는 거는 굉장히 불길 속에 뛰어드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금 확보해 놓은 거 계속 유지하면서 오히려 반등이 나오면 팔아야 되거나 지금 급한 돈이 아니거나 기존에 벌었던 돈이라면 <clears throat> 자의가 아니라 진짜 타의적으로 일단 물렸다 생각하고 버린다 생각하고 장기 전략은 아직 유효하지 않을까. 비트코인이 당장 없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부분은 일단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아직 매도한 건 없습니다. 추가로 매도한 건 없고 현금 보유 그대로 가져가면서 장기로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좀 제 의견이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비트코인 시장, 지금 주식 시장도 좀 하락하고 있죠. 무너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시장 하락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매매 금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최소 9월 3분기 끝나는 시점에 7, 8, 9죠. 3분기가 9월 전후로, 9월 말쯤 전후로 그림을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옳지 않나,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미국 이슈도 있고, 한국에서는 특검법 관련해서 계속 얘기했다시피 은행 그리고 거래소 등록제 할지 인허가 할지, 그리고 살아남는 코인들은 어떤 코인들인지, 상폐되는 코인들은 어떤 코인들인지가 결정이 일단은 1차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9월에 결정이 다 될지 또 질질 끌면서 시간을 연장하면서 더 진행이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최소 9월까지는 급격한 매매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좀 금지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트상으로 보면은 일단 스토캐스틱 지표도 계속 하방을 가리키고 있고, 여기서도 단기 상승 안 나오고 미끄러지는 추세고, RSI 같은 경우도 지금 크게 좋지 않습니다. 거래량도 계속 죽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눈치 보기를 해야지 좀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올라가겠거니 하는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내려올 가능성에 염두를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게 일단은 증시든 뭐든지 간에 지금 금리 시장입니다. 금리 시장이고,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요거를 굉장히 좀 유의 깊게 봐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주식 시장이 무너지면서 이 비트코인을 기록을 하면서 주식 시장 얘기를 왜 하냐면, 비트코인이 그 규제를 이제 하고 법망을 만들어가는 지금 과정에 일단 들어오게 되면서 어쨌든 자산시장으로서의 일부분을 차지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투자하는 투자 자산운용사에서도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주식과 금리와 환율이 유기적으로 돌아가듯이 비트코인 시장도 자산시장의 일부분으로서 어쨌든 같이 유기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좀 유의 깊게 봐야 되는데, 기존에 보시면 연초에 작년부터 해서 연초에 계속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쯤부터 주식시장이 멈추기 시작하면서 어떤 얘기들을 했느냐, 금리가 튀기 시작하면서 인플레 위험이 있다 라든지, 금리가 튀면서 이것을 잡기 위해서 어떤 테이퍼링 이슈라든지, 자산 매입을 축소를 한다든지, 시중에 풀린 유동성 회수를 하는 방안으로 정책이 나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주식시장을 계속 몇 년 동안 이끌었던 성장주들, 테크주들, 대표적으로는 테슬라 같은 이런 종목들이 크게 하락을 보였습니다. 크게 하락을 보였고, 그러고 나서 원달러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 원달러가 상승하면 보통 국내 경기가 안 좋을 때 상승을 하죠. 나스닥도 여기서 하향으로 이탈을 했고, 다우종합지수는 121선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하락을 그리면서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하락을 보이게 되면 좀 무너질 수 있는 그림도 되지 않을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면 삼성전자의 흐름이 왜 이렇게 지지부진했는지도 알 수가 있죠. 이렇듯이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맞춰서 비트코인 역시 횡보 내지는 하락, 하방 압력을 조금 더 받으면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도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차트를 주봉으로 바꿔보면 기존의 이 라인, 이 라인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확실히 또 조정을 받을 때가 됐습니다. 받을 때가 돼서 조정을 받는 건데 지금 이평선이 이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세 개의 이평선이 몰려 있고 여기서 20주 이평선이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20주, 아, 맞네. 20주 이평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져 버리게 되면 급격하게 강한 반등을 해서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면, 만약에 이게 그렇지가 않다면 여기서 바로 올리기보단 상당히 횡보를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삼각 패턴을 만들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더라도 하는 것이 보통은 맞습니다. 이 기간을 따졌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 뉴스라든지 전문 미국의 뭐 유명 strategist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2023년, 뭐 2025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우리 같은 보통의 트레이더들은 솔직히 비트코인을 누가 가치 투자라고 하겠습니까? 기술적인 부분이지 숫자적으로 일단 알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허울뿐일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리기는 어렵고 일단은 최대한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매도할 거 매도하고 손절할 거 손절해서 정리해 놓고 나머지를 장기로 일단은 좀 더 끌고 가보자. 최소 9월까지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일단 비트코인 시장을 볼 때는 비트코인의 대표 대장주인, 암호화폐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을 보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두 번째로는 이 10년물 국채금리 요 금액을 좀 염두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지금 1.139인데 이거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이게 여기서 너무 무너져 버리면 그러면은 생각보다 전체 자산이 패닉, 소위 말하는 패닉 셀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뭔가 우리가 모르는 시장의 무엇인가가 단단히 좀 잘못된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black swan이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소위 말해서 우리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같은 그런 어떤 black swan이 시장에 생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전제하에 시장을 보면 여기서 금리가 계속 무너질 가능성은 좀 적고 그런 black swan이 없다라면 아마 최대한 요 라인에서 좀 일단은 좀 버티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서 금리가 다시 낮아지고 이 라인에서 좀 안정화가 되면 다시금 예전처럼 성장주 위주로 다시 이제 조정을 받았던 성장주들이 다시 뛰기 시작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성장주들이 다시 뛰면 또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성장주들, 테슬라 같은 그런 성장주들, 아니면은 쉽게 보려면 나스닥의 움직임이랑 좀 보시면은 좀 참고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지금 그리고 이 금시장을 한번 살짝 보시면, 요게 지금 금인데, 아니, 큰 걸로 보겠습니다. 금이, 네, 요게 지금 금 시장입니다. 금 가격인데, 지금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지금 금이 갭 하락 후에 다시 상승을 하면서 갭을 메워가고 있습니다. 메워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금이 상승 추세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단기 쌍바닥 찍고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 찍고 이렇게 지금 추세가 그려지고 있는데 지금 금의 시장도 이걸로 봤을 때 상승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금도 상승이 아닙니다. 자칫하면 여기서 금도 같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이 있습니다. 금리도 무너지고 있고, 금도 무너지고 있고 주식시장도 다 이렇게 하향으로 무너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눈치 보기를 하면서 그냥 던지는 장이지 않나. 지금은 방향이 결정되지 않은 던지는 장이지 않나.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비트코인이나 주식시장이나 아직 금이나 방향이 확정되지 않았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일단 당분간 아까도 계속 얘기했듯이 당분간 조심하자. 그리고 금리 계속 보자. 그리고 금시장도 확인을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차트로 계속 얘기해봐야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요렇게만 정리하겠습니다. 자산시장의 한 부분으로서 이제는 비트코인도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단순히 비트코인을 무조건적으로다가 좋게만 보거나 나쁘게만 보면서 매매하지 말고, 뇌동 매매하지 말고 이제 자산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생각해보면서 매매 시기를 좀 조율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좀 중요한 뉴스를 몇 개 뽑아서 한번 두 개를 정리를 해봤는데, 요겁니다. 중앙일보 7월 14일 뉴스인데, 모두가 인플레 걱정인데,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가 디플레를 경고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좀 분명히 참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 같이 읽어보면은 이제 캐시우드가 인플레이션 걱정을 할 때 디플레이션이 향후 1년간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동력이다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CPI 발표가 됐죠. 미국 CPI 지수가 5.4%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보다 훨씬 높았다. 이날 세미나에서 기술 혁신이 계속해서 물가를 크게 낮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캐시우드가 예전에 작년에부터 계속 강조했던 게 기술 개발이 되면서 오히려 물가를 하방 압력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제가 예전에 캐시우드가 했던 발언에 대한 정리를 한 영상에 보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그는 디플레이션 압박으로 인해서 명목 GDP 성장이 놀랄 정도로 낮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달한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면서 시장이 우려하는 국채금리 상승과 지금 이제 계속 다시 하락하고 있죠. 국채금리 상승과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게 우드의 주장이다라고 합니다. 그는 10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장기적으로 3%를 밑돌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면에서는 어쨌든 금리가 일시적으로는 더 튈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는 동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봤을 때 1.15 정도였죠. 네, 지금 한 3% 정도를 어차피 밑돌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를 통해서 미국 주식시장의 value를 끌어올릴 것이다. 채권시장은 거품이다 라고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국제유가도 더 이상 오를 수 없고 수요가 시들해지면서 원유도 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드는 이제 이른바 이제 성장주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관련주에 투자해서 지난해 높은 수익률을 올렸다. 아크인베스트가 운영하는 ETF 아크 이노베이션 ETF는 규모가 236억 달러에 달한다 하면서 올해는 이제 수익률이 급감했다고 하죠. 아크인베스트의 큰 단점이 성장주랑 이런 소위 말해서 좀 더 변동성이 있고 어떻게 보면 high risk high return이 될 수 있는 곳에 비중을 굉장히 많이 실어놓은, 분산을 해놓은 쪽보다는 비중을 많이 실어놓은 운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급감을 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한겨레 신문입니다. 한겨레 신문인데 여기 7월 6일자 신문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디플레이션을 더 걱정해야 할 때라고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밀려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뉴스에 도배가 되기 시작하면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연내 인상을 하겠다, 금리 인플레이션을 막고자 어떤 것을 하겠다라는 이런 발표들이 이제 미국이랑 한국이랑 이제 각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실제로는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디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 디플레이션은 오히려 걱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뉴스입니다. 오히려 지금 제가 이제 요즘에 계속 유의 깊게 지켜보는 뉴스 소재입니다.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 공포가 짙어지는 이유는 원자재를 포함해서 상품 가격 오름세, 기름, 구리, 철 등 상품 가격이 오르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데이터를 보면 상품 가격의 실제 인플레이션 상관관계가 거의 없다. 미국의 대표적인 상품 시장 지수인 CRB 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의 연관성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상품 가격 급등의 원인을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팬데믹 머니로 인한 투기적 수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임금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유발한다라는 주장도 사실은 허구에 가깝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은 제한 요소고 지금 문제는 지나친 부채인데 과다 부채가 이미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점에 봉착을 했고, 이런 상태에서 수요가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정도로 늘어날 수가 없고 투자와 소비 자체가 위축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올 수 있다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유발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쪽에서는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난 화폐 공급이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인플레이션 유발 인자는 돈의 절대량도 아니고 그것이 움직이는 속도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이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2021년에 일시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있을 수 있지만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부채가 지나치게 늘수록 화폐 유통 속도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다 부채가 족쇄가 돼서 인플레이션에는 연료가 필요한데 이렇게 지금 부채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인플레이션을 쭉 끌고 올려갈 힘이 없다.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걱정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계속 떨어지면서 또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장이 패닉 셀링이 나오면서 상태가 안 좋아지면 결국 지금의 현대의 분위기에서는 미국 정부가 또 가만히 묵인을 하고 있을 수가 없고, 특히나 지금 팬데믹 사태가 끝나지도 않았고 오히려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다시 재차 감염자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다시 어떤 유동성 공급이나 경기 부양을 위한 어떤 그런 액션을 취할 수밖에 없지 않나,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은 일단은 인플레이션 뉴스가 거의 도배를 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뉴스에만 너무 집착하지 말고 한번 디플레이션과 관련된 저같이 디플레이션에 무게를 둔 뉴스도 한번 염두를 해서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